네, 안녕하세요. 진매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은 어, 저희 구독자분께서 요청해주신 네, 신흥에스이씨 네, 종목 현재 시점 분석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신흥에스이씨 어, 코스닥에 상장된 종목이고요. 어, 상당히 좀 우량주로 좀 평가받고 있습니다. 또 그에 따라 어, 저평가주로도 좀 많이 거론되고 있는 주인데요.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이차전지 어, 배터리팩 관련주고요. 삼성 에스디아이 협력업체로 어, 작년 대비부터 뭐, 뭐 재작년부터 아무튼 실적은 계속 계속 좋아지고 있는데 어, 그에 따라서 어, 주가는 저평가다 라고 평가는 받습니다. 어, 작년 실적은 이백육십칠억 흑자고요. 영업이익 기준으로 올해는 예상치 사백삼십팔억인데 어, 이 분기 때 어닝 서프라이즈도 기록하면서 어, 상당하게 좀 좋은 흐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어, 이 분기 서프라이즈 기록 당시에도 어, 나왔다시피 지금 뭐 큰 상승으로 어, 종목 이어가고 있고요. 흐름은 어, 최근에도 어, 뭐 크게 뭐 지금 대형주들 같은 경우는 어, 뭐 백이십 일은 물론이고 이백사십 일, 삼백 일선까지 깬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뭐 대표적으로 삼성전자, 하이닉스도 그렇고요. 하지만 이 종목은 뭐 육십 일선을 좀 이탈하긴 했지만 뭐 백이십 일선 근처에도 오지 않고 어, 뭐 이전 큰 상승 흐름 분에서도 뭐 절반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 어, 강력한 지지를 받고 현재 저, 저점에서 어, 시장 지수 상승할 때 같이, 같이 편승해서 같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어, 차트를 조금 길게 볼게요. 어, 길게 보시면 음, 저평가주다라고 평가받은 부분들은 요 사만 원에서 오만 오천 원 요 사이대 부분이었겠죠. 작년에 이차전지주들 엄청 핫했을 때도 어, 저점 대비 뭐 만 팔천 원에서 오만 원까지는 엄청 많이 올라왔다고 판단은 되지만 어, 다들 아시다시피 이차전지주들 그렇게 많이 상승하고 급상승할 때 사실상 약간 소외받던 주였습니다. 뭐 거래량도 보시면 아시다시피 어, 이렇게 많이 어, 분출되진 않았죠. 하지만 최근에 어, 삼성 에스디아이 관련해서 좀 평가를 좀 받으면서 좀 더 많이 오르고 있고요. 어, 에스디아이가 좀 배터리 수요가 많이 늘고 어, 해외에 어, 많은 실적들을 좀 따내오면서 어, 좀 이 신흥 에스이씨가 어, 이제서야 좀 관심을 받는 것 같습니다.
어, 유망 이차전지주라고 하면 사실 항상 포함이 됐던 주인데요. 어, 이 종목은 어, 향후에는 좀 더 큰 기대가 좀 많이 되는 종목 중에 하나라서 어, 이 종목을 혹시 뭐 보유하고 계셨거나 아니면 이제 신규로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어, 간략하게 좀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. 어, 현재 이 주식은 칠만 칠천칠백 원 지금 현재가로, 네, 지금 오후 한 시 기준입니다. 한 시 기준으로 칠만 칠천칠백 원 기록하고 있는데요. 어, 이 주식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단은 팔만 원 선까지 빠르게 회복은 할 것 같고요. 어, 그 이후의 흐름이 이제 좀 문제입니다. 기존 이 상단권에서 짧게 이 지금 팔월 중순부터 구월 때까지 박스를 쳤던 이 구간이 빠르게 지금 복귀를 하고 있는데, 어, 다시 이전에 강력한 지지가 되었던 팔만 원 부근은 어, 이제는 저항이 되고 있지만, 어, 무난하게, 어, 최근 이차전지주들이 다 같이 동반적으로 좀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어서 무난하게 팔만 원을 안착할 것으로 일단은 보여지고요. 그럴 가능성 상당히 높고, 어, 지금 뭐 구만 원, 팔만 오천 원, 구만 원대에서 박스를 좀 그려주면, 어, 향후 이 주가는 일단 뭐 신고가 도전하는 패턴까지는 갈 확률이 뭐 상당히 높다고 생각합니다. 어, 하지만 좀 차트를 아까 좀 길게 해서 보여드렸다시피 어, 그동안 거래량이 많이 터지지 않던 주식이, 어, 최근 이 고점에서 거래량이 좀 많이 분출이 됐죠. 이는 지금 현재 위치에서 다시 이 고점 라인까지 도전하기에는, 어, 물량대 싸움이 많이 치열할 것으로 좀 보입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, 어, 이 종목을 뭐 미리 보유하셔서, 어, 뭐 고점에서 일부 정리를 하시고 현재 향후 어떻게 될지 흐름을 보시는 분들은, 어, 각 저항대 라인에서 이 주식의 흐름을 좀 한번 더 살펴보실 필요가 있고요. 음, 신규 매주, 매수자시라면 이 종목이 혹여나, 어, 제가 생각하기엔 뭐 팔만 원을 뚫지 못하고 혹시 다시 조금 조정을 받아서 이번에는 다시 뭐 칠만 오천 원대 부근에 다시 한번 좀 지지를 확인하러 간다 라고 생각되는 흐름이 온다면 뭐 공략의 포인트는 뭐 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지금 뭐 신규 매수자분들 혹은 신규로 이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한테는 어, 상당히, 어, 좀 고민이 되는 구간이죠. 저점 대비 많이 올라왔고 이 종목이 뭐 내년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어, 지금 위치는 상당히 고점이 맞기 때문에 어, 항상 좀 유의를 해 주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어, 향후 이 주식은 상당히 이제 뭐 우량주로 어, 더더욱 어, 커나갈 것은 확실하기 때문에 조금 시간적 여유를 두시고 어, 매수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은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뭐 이런 방법도 있죠. 뭐 돌파 매매까지는 아니지만 굳이 지금 위치에서 어, 무리하게 매수를 하시기보다는 어, 팔만 원대 위에서부터 이제 물량 싸움이 시작되면 어느 정도 이제 팔만 오천 원이라든가 구만 원대 저항대를 맞고 이 주식이 조금 조정을 받아서 다시 한번 지지를 확인하러 갈 때, 어, 그때 매수하는 것도 조금, 어, 현명한, 어, 투자 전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 뭐 더불어서 지금 이차 전지 관련주들, 특히 전기차 관련주들 오늘 많이 강세인데요. 어, 이런 것들이 어, 한동안은 계속 또 이어질 것이라고 봅니다. 현재 뭐 친환경 정책이 많이 발표되고 있습니다. 음, 그 중에서도 뭐 많은 관련 주식, 주식 종목들이 있지만 지금 가장 빠르게 움직이는 것들이 전기차, 수소, 수소차, 어, 분야이기 때문에, 어, 이런 것들을 조금 많이 활용하시면 향후에, 어, 주식 투자하시는데 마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, 어, 이것뿐만 아니고 뭐 최근 강세 보였던 센트랄모텍이라던가 명신산업, 그리고 오늘 강세 뛰고 있는 케이씨라든가 이런 종목들 현재, 어, 많이 상승하고 있는데요. 어, 이런 종목들을 미리미리, 어, 저점에서 좀 매수하신 분들은 참 좋은 시점이지만 이제 또 섹터를 변경하실 분들한테는, 어, 약간 이런 저평가주들 혹은 아직 움직이지 않은 종목들 위주로 한번 좀 검색해 보시고 관심 종목에 담아 두시는 게 네, 좋은 전략일 것 같습니다. 네, 신흥 에스이씨는 간단하게 한번 마지막으로 절, 점검을 또 해드리면, 일단 팔만 원대 위로, 어, 다시 박스권 먹기가 상당히, 어, 중요한 관점이 될 것 같고요. 어, 그걸 기점으로 이 주식이 향후 어디 위치에서 최근에 이제 하락이 클 때, 어, 그런 하락폭은 이제 어느 정도 만회를 했지만 이 주식이 이제 어디에서 이제 또 횡보를 하고 박스를 그리는지, 또 어디 지점에서 저항을 맞고 그 지점을 뚫기 위해서 다시 힘을 모으는지 이렇게 보는 게 중요 공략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신흥에스이씨, 어, 현재 시점 분석 영상 마치고요.
아, 지금 잡음이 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. 제 아까도 다른 영상에 설명드렸다시피 아, 저 있는 곳 주변에 좀 공사를 하고 있어서 음, 살짝 공사 잡음이 섞일 수 있는데 어, 이 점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요. 어, 하단에 있는 링크 통해서 더 많은 종목이라든가 예, 이런 정보들 같이 공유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, 문의 주시면 저희 단체 톡방으로 어, 안내는 해드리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